안녕하세요. 대구조이부동산티비 최소장입니다. 제가 오늘 나온 곳은 달서구 성당동입니다. 오늘은 대구 최대 규모 공원인 두류공원 초숲세권에 위치한 엘리베이터 설치된 사 층 다가구 주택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곳은 대구에서는 상대적으로 낙후된 지역으로 최근 두류역과 성당시장 네거리 인근 재개발과 재건축이 본격화되면서 대구에서 가장 변화가 큰 동네 중 하나로 교육, 교통, 공원, 상업, 편의시설 등 주거를 위한 기본 편의시설 잘 갖춰진 구도심지로 카톨릭대학병원, 예수병원, 문성병원, 굿모닝병원 등 병원들 많고 대구시 종합복지관과 금융기관들, 재개발로 새로이 들어온 두류파크 케이씨씨 스위첸 아파트와 이천이십육 년 사월 입주 예정인 대명자이 그랜드시티 아파트가 인근에 있어 주변 환경 새롭게 바뀌고 있습니다. 지하철역은 다소 거리가 있으나 대도로인 성당로가 도보 일 분 거리에 있어 대중교통 이용은 불편함이 없는 곳입니다. 오늘 매물 이천십육 년 십일월 십사일 사용 승인된 엘리베이터 설치된 사 층 다가구 주택으로 가구 구성은 근린생활시설 하나, 원룸 하나, 투룸 여섯, 쓰리룸 둘, 주인 세대로 총 열한 가구로 가구 구성 다양하게 되어 있습니다. 일 층 근린생활시설은 사무실로 임대 중이며 현재 공실 없이 임대 운영 중입니다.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에 위치해 있고 동 팔 미터, 남 육 미터 코너를 접한 대지면적 팔십일 점 일 평, 매매가 십일억에 나온 매물로 융자 사억, 보증금 이억 구천삼백만 원으로 쓰리룸 두 가구와 투룸 한 가구가 전세로 임대되어 있습니다. 인수가는 사억 칠백만 원, 월수입 삼백이십육만 원, 주차는 일 층에 일곱 대 주차 가능하나 매물 앞 팔 미터 도로를 따라 추가 주차 가능합니다. 본 매물 주인분 직접 건축하시고 거주하시면서 관리하셔서 건물 관리 상태는 양호합니다. 오늘 매물 두류공원과 성당못이 있어 자연뿐만 아니라 문화 스포츠 시설 접할 수 있는 자연 친화적 거주 여건 갖춘 곳으로 직접 거주하시며 관리하기 좋은 매물로 인근 재개발 수혜받을 수 있는 곳에 위치해 있어 가치성 있고 주변에 대학병원과 준종합병원들 많아 임대 수요 넉넉하고 엘리베이터까지 설치되어 있어 임대하기 수월한 매물입니다. 매매가는 추가 절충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건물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건물 상세 내역 보시겠습니다. 대지면적 팔십일 점 일 평, 연면적 백사십칠 점 이사 평, 사용 승인 이천십육 년 십일월 십사일, 주차 총 일곱 대, 가구 열한 가구, 도로 동 팔 미터, 남 육 미터, 엘리베이터 설치, 매매가 십일억, 융자 사억, 보증금 이억 구천삼백만 원, 인수가 사억 칠백만 원, 월수입 삼백이십육만 원, 이자 백칠십칠만 원, 순수익 백사십구만 원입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대구조이부동산티비 최소장이었습니다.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